자자자 유튜브.
가격이 비싸지.
응, 맞아.
구슬려 언니랑 다음 언니는 언제 운동화?
나는 이사 때문에 지금 뭐가 안 돼가지고.
아,
난 최근에 갔어.
최근에 딱 한 번이잖아.
꾸준히 가야지.
그러니까.
아니, 근데 내가 간 날에 운동보다 공포 게임을 더 길게 했다니까?
<laughs>
아, 나는
그,
웃겼네.
공부 게임 시키면 런칠 거야, 나는.
아, 그날 질질 짤 뻔했다고. 다음에 또 갔는데 또 공포 게임 하면 어떡해.
에이, 아니야. 오늘 춤췄어, 오늘.
아니, 안녕하세요.
그래?
춤은 좋다.
춤은 재밌겠네.
춤췄어. 안녕하세요, 하디아입니다.
점액 받아야지.
이번에는 데마대 머시갱이를 사람들 몰래
햄버거.
어제 샌드위치 먹긴 했습니다, 저.
먹어보는 그런 느낌으로 해볼 건데요.
<laughs>
아, 먹었으면 좀 겹친다.
과연 하디아는 들키지 않고 먹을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. 도전!
있는데, 나?
아, 데바데를 먹으면서, 아, 밥을 먹으면서.
<laughs> 무서워. 다음이 무서워.
와, 진짜 오랜만에 간다.
와우.
대박, 대박.
약간 마우스가 자꾸.
마흔이 지금 우리 목소리 안 들리는 거야, 그럼?
마왕언니 지금 저희 목소리 안 들립니다.
망 바보.
오.
방어 마음 딱 맞춰, 언니. 마음 딱 맞.
바보.
언니, 그 뒤쪽에 가봐, 뒤쪽에.
<laughs>
저건다, 저거.
어떡해, 어떡해. 오, 부순다, 부순다.
누구한테 있어? 누구한테 있어?
나한테 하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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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.
왜? 빨리 수리해, 빨리 수리해, 빨리 수리해, 빨리 수리해.
근데 없어졌어. 사라졌어, 사라졌어.
나 구상 있는 사람.
하디야한테 오세요.
조심해!
죽었는데? 누구는데?
아, 너무 몰라.
매달린다, 저기.
근데 민선이 걸렸는데?
<laughs> 매달렸다.
살려주세요.
어떡해.
저거 살리러 가야 돼. 저거 민선 언니 살려줄
나 살려줘,
디아 가는 중.
동안 가야 돼.
하디야 가는 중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하디야 가는 중.
두 명이 오고 있어, 두 명이 오고 있어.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야?
하디야, 하디야.
이거 디아야?
구출. 끄자! 가자! 내가 치료해줄게, 용용.
오케이, 오케이.
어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살려.
나도 디아 치료. 아, 지금 해주는구나.
나는 돼 있어. 아! 앞에! 앞에! 앞에 살인마! 앞에 살인마! 앞에 살인마! 아씨.
얘들아, 얘들아, 내 죽는다, 내.
언니! 일로 와! 나와!
고마워, 고마워.
아니, 나한테 뭐야!
안 돼. 언니 만져줄게. 일로 와, 일로 와. 언니 만져줄게.
아이고, 치료 나가세요.
둥글게 둥글게 헤이!
언니 가만히 있어야 돼.
둥글게 둥글게
만져줄게.
수료 구했어? 수료 구했어?
헤이! 둥글게.
나 구했어, 구했어.
아,
언니 발전기
하디아도 한번
아,
돌려 가야 돼.
매요.
고마워.
디아 걸렸다.
오케이, 오케이. 들어봐, 들어봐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디아 키링 판매 중.
디아 키링 당장 구매하러 갑니다.
아니, 그 키링 괜찮은 거냐고.
우와!
와, 잘하긴 하네.
와.
잔인한 사람.
아.
모두를 키링으로 만들어줄게. <laughs> 키링으로 만들어줄게.
까꿍! You got a 키링 키링. <laughs> 누굴까? 우리 이 첫 번째 키링은 누구지? 누가 이렇게 앙콤하게 이렇게 쫓아다니는지? <laughs> 찾았다! 우리 슬려씨!
아니,
어, 디아야.
그거 디안가 봐.
우리 지금 셋, 야, 수려야 화이팅!
아,
나 멀리 날라갈게. 멀리 뛰어갈게.
어.
You got a 키링 키링.
어우, 아우!
<laughs> 야야, 누구야, 이거!
어디 있을까나? 어디 있을까나?
아, 누가 퍼프건 터뜨렸어. 누구야?
어디 누구지?
<laughs> 마왕님인가 봐.
누굴까? 우리 이 첫 번째 키링은 누구지? 누가 이렇게 앙콤하게 이렇게 쫓아다니는지?
아직 수려한테 있다. 아직 수려한테 있다.
찾았다!
아!
우리 슬려씨!
안 돼!
구스키링 구스키링 우리 구스키링 씨 한번 돌아다녀볼까? 이렇게 여기, 야 여기 어때? 여기에 매달려줄까? 아니 저쪽에 매달려줄까? 어, 도망갔어. 응. <laughs> 안 되겠다! 이제 다른 키링 구하러 가야겠어. 슬려 언니 미안해. 이제 가야겠어. 발버둥 치지 마. 또 없나? 안녕! <laughs> 밍다씨! 우리 밍다! 에이! 밍다! 우리 디아마! <laughs> 밍다씨! 이리 와! 밍다씨! 혼자서 재미없었지? 어? 오늘 병원도 다녀오고 그만 아파. 내 마음이 너무 아파. 왜 이렇게 멀어 이거? 여기 어디예요? <laughs> 바로 뒤에 있었다고? <laughs> 뭐야 이거? 가자! 가자! 마동! <laughs> 맞아! 가자 마동!
아니, 왜 두근거리지?
그러게? 왜 두근거리지?
뭐야 이거?
내 앞에 있다. 건물 안에 들어갔다. 건물 안에 들어갔다.
아유, 왜 안 와?
건물 안에 들어갔어. 건물 안에.
아, 쫓기는 게 싫어.
아, 나 없는데 큰일 났다.
야, 이거 하나.
가자!
특별실! 특별실이야? 열렸는데? 나는 다음 언니만 있으면 되는데. 다음 언니도 행복하지? 다음 언니, 내 퍽이 뭔지 알아? 집착녀야. <laughs> 다음 언니! 다음 언니 친구들이 왔네! 다음 언니 친구들이 왔어. 그치? <laughs> 맞지? <laughs> 그치? <laughs> 어디 갔지? 망해. 너무 너무 착했어. 망님. 망님 너무 착했고. 우리 여기 있을까? <laughs> 다음씨! 다음씨! 마다음씨 좋다 했지? 다시 가고? <laughs> 뭐야? 뭐? <laughs> 민단! 민턴씨! 민단! 이리 와! <laughs> 다리 다쳤던 거 괜찮아? 내가 평생을 보살펴줄게, 민단! <laughs> 좋았어! 이거야! 아유, 이 키링이 두 개나 있고 완전 좋네? 나머지 두 명은 도망갔나? 도망갔나봐, 민턴씨. 나랑 같이 살아야겠는데?